꽃은 요 끝나고 그다음 바로 달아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보고 빼는 게 안 되겠습니까?
하나 둘. 볼게요. 하나 둘. 다시 하나 둘.
여기
여기 잠깐 손만 좀 대고 같이.
위촉장 이만옹. 귀하는 대구 역사를 5천년에서 2만 년으로 끌어올려 대구 지역의 정체성을 드높였으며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마스크 착용 캠페인을 시작으로 총 24회에 걸쳐서 홍보활동으로 대구 시민의 건강과 희망을 지키는 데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이 앞으로도 그 역할이 크게 기대되는 바 대구 달서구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2024년 2월 27일 대구광역시 달서구청장 이태훈. 이만옹 홍보대사님께서는 지난 그 역사와 함께 또 우리 달서구와 대구 시민들에게 미래의 새로운 꿈과 희망을 늘 주기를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